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홍성을 찾아 정권 심판론을 강조하며 충청 민심 공략에 나섰습니다. 이 대표는 충청에서 이겨야 전국에서 이길 수 있다며 당의 요청으로 험지에 출마해준 양승조 예비후보에 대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
나라가 이렇게 계속 망가지면 큰일 나겠다. 바꿔야 되겠다. 되돌아가야 되겠다 생각하시면 몇 번이요? 양승조 기억해 주시겠습니까?
홍성 예산은 홍문표 의원이 내리 4선을 하는 등 충남에서 보수색이 가장 강한 곳. 국민의힘 강승규 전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과 맞대결을 벌이는 양승조 후보는 충남지사로 많은 성과를 냈음을 강조하며 자신을 선택해 정권을 심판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
반드시 그런 성과에 대해서 평가하고 더불어서 우리가 이 무도한 정권을 심판하는데 힘을 합쳐주신다면 반드시 양승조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4월 총선과 함께 치러지는 대전 중구청장 재선거 공천을 둘러싼 민주당 내 갈등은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. 김재선 전 대전 참여연대 사무처장의 전략공천에 반발하며 민주당을 탈당한 김경훈 전 대전시의회 의장은 무소속 출마를 선언하며 범무소속 단일화를 제안했습니다. 한편 총선을 한 달 앞두고 여야 대진표가 대부분 확정된 가운데 민주당과 국민의힘에서 각각 경선이 진행 중인 세종갑과 대전 중구의 공천 결과도 이번 주 모두 나올 전망입니다.